급격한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해 울산시가 공공임대주택의 신혼부부들에게 주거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매달 최대 삼십오만 원까지 길게는 십 년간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광역단체로는 최대 규모입니다. 박영하 기자입니다.
청년들이 결혼과 출산을 꺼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주택 마련을 비롯한 주거비 문제입니다. 울산의 혼인 건수와 출생아 수는 최근 구 년 사이 각각 이십구 퍼센트와 삼십사 퍼센트가량 줄어 울산 인구 감소의 주된 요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런 현실에 울산시가 신혼부부들에게 아파트 임대료와 관리비를 지원해 결혼과 출산을 장려하기로 했습니다. 대상은 공공임대주택에 사는 결혼 십 년 이하의 신혼부부들로 한 명이라도 만 열아홉 살 이상 서른아홉 살 이하면 해당이 됩니다. 지원 규모는 월 임대료의 경우 자녀 수와 주택 규모에 따라 오만 원에서 최대 이십오만 원, 관리비는 최대 십만 원까지 차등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임대료 이십만 원 이상을 내는 가구의 경우 자녀가 둘 이상이면 임대료로 이십오만 원, 관리비로 십만 원 등 매달 삼십오만 원을 받게 됩니다. 광역단체 기준 가구당 지원 규모로는 가장 큽니다.
인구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울산의 미래가 없습니다. 우리 울산의 청년들이 결혼과 출산을 보다 자유롭게 꿈꾸고 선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방식으로 울산시는 올해는 신혼부부 천삼백 가구를, 십 년 동안 삼만 삼천칠백 가구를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임대료는 기본적으로 그래도 꽤 나가다 보니까 고정 지출이 되다 보니까 그건 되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생활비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는 도움이 많이 되죠.
이와 함께 울산시는 현재 이만 이천 호 가구 수준인 공공임대주택의 물량을 앞으로 십 년 동안 두 배가 넘는 사만 구천 가구 수준으로 늘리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울산시의 파격적인 신혼부부 지원 정책이 인구 절벽의 위기를 극복하는 묘책이 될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영하입니다.